오늘은 자녀 또는 손주가 있는 우리 시니어님들을 위한 새로운 지원금 정보 준비했습니다. 자녀, 손주들에게 월 이십만 원씩 무려 최대 이백사십만 원의 지원금을 준다는 소식인데요. 이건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니만큼 오늘 영상 잘 보시고 꼭 우리 자녀, 손주분들에게 공유해 주셔서 절대 몰라서 놓치는 분들 계시지 않도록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월 이십만 원 지원금 소식과 더불어 청년들을 위해 국토교통부에서 출시한 금리가 높은 청년 통장에 대한 정보도 함께 준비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돈이 되는 지원 혜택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자녀, 손주분들을 대상으로 월 이십만 원씩 지급하는 지원금에 대한 이야기 드리기에 앞서서 청년분들을 위한 금리가 높은 통장에 대한 정보부터 잠깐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이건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월 이십일일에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을 출시했습니다. 요즘에 집이 없는 젊은 층이 정말 많잖아요. 높은 집값을 감당하기 어려워서 집을 반강제적으로 포기한 청년들도 정말 많은데요. 이러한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국토교통부에서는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을 출시했습니다. 최고 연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는 물론이고 납입금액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 공제도 해주고 이자소득 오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만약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을 이용해서 청약에 당첨이 됐다. 그럴 때에도 또 혜택이 있습니다. 분양대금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이 퍼센트대의 낮은 금리로 대출해주는 전용 대출 상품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일명 청년주택 드림 대출입니다. 한마디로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을 통해서 높은 금리의 혜택과 소득공제, 비과세 혜택도 받고 또 집을 구매할 때에는 이 퍼센트대의 낮은 금리로 대출까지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청약에 당첨이 돼도 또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게 있죠. 바로 분양계약금인데요. 분양계약금 납부를 위해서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 납입금의 일부를 중도 인출하는 것도 허용하고요. 또 저축액을 실질적인 내 집 마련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녀분들, 손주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러한 정보 함께 공유해 주시면 나중에 내 집 마련할 때 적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느냐? 청년주택 드림 청약통장은 이월 이십일일부터 전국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 지점 또는 인터넷 모바일 뱅킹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 이 은행들에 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리, 국민, 농협, 신한, 하나, 기업, 부산, 대구, 경남은행입니다. 단 신청 자격 조건이 있는데요. 어려운 조건은 아닙니다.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 중 직전연도 신고소득이 있는 자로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의 근로소득자, 사업소득자, 기타 소득자가 있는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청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간혹 젊은 남자만 해당된다는 거냐, 여자는 안 해주냐, 이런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청년은 남녀 모두를 일컫는 말이니 혹여나 오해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해당 월 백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연소득 오천만 원 기준은 이렇습니다. 가입 시점, 연간 근로소득에 해당되고요. 사업소득 및 기타 소득 합계로 이루어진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아들은 군대가 있는데 우리 아들도 가입할 수 있나? 네, 가능합니다. 의무 복무 중인 현역 장병도 가입할 수 있고요. 은행을 방문할 필요 없이 부대 내에서 스마트폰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국방부, 병무청, 수탁은행과 협의했다고 합니다. 올해 상반기 중에 전산 시스템을 개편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은행별 가입 이벤트도 있거든요. 제가 화면에 표로 보여드릴 테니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자세한 내용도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존에 청년 우대형 청약저축을 가입했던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별도 신청하실 필요가 없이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으로 자동 전환이 됩니다. 나는 일반 청약저축에 가입했었는데 하는 분들은 은행 지점에서 전환 신청을 하시면 요건 확인 후에 전환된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전환할 때 기존 납입 기간과 금액, 납입 횟수는 그대로 인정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정부에서 우리 시니어님들의 자녀와 손주분들에게 제공하는 월 이십만 원의 지원금 소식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월 최대 이십만 원씩 십이 개월분의 월세를 지원하는 청년 월세 특별지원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해 월 최대 이십만 원씩 월세 지원금을 지급해 준다는 건데요. 신청일이 바로 이월 이십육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야 돼요. 단 자격 요건은 있습니다. 우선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에 부모와 따로 거주하는 무주택 청년이 대상인데요. 역시나 남녀 모두 대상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가 되는 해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생년월일이 이천오 년 십이월 일일인 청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에 십구 세가 되기 때문에 접수 시작일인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이후 이십사 년 중 어느 때나 청년 월세 지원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득과 재산 요건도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청년 가구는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자산 일억 이천이백 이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 월소득 백삼십사만 원 이하를 의미합니다.
또한 부모 등을 포함하는 원가구의 소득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자산 사억 칠천만 원 이하여야 대상이 됩니다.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삼 인 가구 기준 월 사백칠십일만 원 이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삼십 세 이상이거나 혼인 등 부모와 생계 및 주거를 달리하는 것으로 보이는 청년은 청년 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 확인한다는 것, 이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번에 청년 월세 특별 지원 이 차 사업이거든요. 즉 이게 일 차 사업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건 일 차 사업 때보다 확대 지원된다는 겁니다. 최근 청년층의 월세 부담이 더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보증금 오천만 원 이하, 월세 칠십만 원 이하 주택에 거주하는 청년들로 더 확대하여 지원한다고 하니 이러한 조건에 해당되는 자녀분들, 손주분들이 있는 시니어님들께서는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셔서 지원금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청년 월세지원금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네이버에 복지로라고 검색해서 들어가 주세요. 이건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에서 모의 계산 서비스로 지원 대상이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신청 서류를 준비해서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거주지의 기초자치단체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서류는 월세 지원 신청서, 소득재산 신고서, 최근 삼 개월간 월세 이체 증빙 서류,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신청은 이월 이십육일부터 일 년간 수시로 가능하고요. 이월부터 소득, 재산 요건 검증을 거쳐서 삼월부터 월세가 지급되는데요. 신청한 달의 월세분부터 소급해서 지급하는 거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우리 시니어님들의 자녀, 손주분들을 위한 새로운 지원금 소식 준비했는데요. 해당되는 분들께서는 꼭 신청하셔서 지원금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